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요일날 하루 쉬었죠? 자, 하루 쉬고 또 이렇게 일요일날 예쁜 아이들 가지고 왔습니다. 자, 토끼네 화분은 이렇게 통신 판매업과 사업자 있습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고요. 자, 저하고 같이 예쁜 아이들 보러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 자, <laughs> 저번 금요일날, 금요일날 어, 풀떼기 화분 구매 못하신 언니화분 오늘 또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앞에 요, 어, 예쁜 아이들, 하얀 색깔 예쁜 아이들 콩분이거든요. 이것도 차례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자, 토끼네화분 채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하고 함께 같이 가봅시다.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콩분이에요. 콩분인데 이렇게 장미꽃을 만들어서 붙이고 이파리까지 붙였고, 자, 여기에는 몽오리는 그림입니다. 몽오리는 그림으로 표현을 하셨고요. 그리고 어, 장미는 코사지로 붙인 겁니다. 자, 겉에서 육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칠 나오네요. 자, 이렇게 장미 꽃이 세 송이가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한 송이도 있는 거 있어요. 그리고 색상은, 색상은 이렇게 분홍 색깔, 이것도 분홍 색깔이죠. 분홍 색깔하고 빨간 색깔하고 두 가지 색깔인데, 여기에서 꽃송이, 꽃송이 갖고는 아니고, 어, 그거는 랜덤으로 가고, 색깔만 분홍색 꽃이냐 아니면 빨간색 장미냐 요것만 선택해 주시면 제가 예쁘게 같이 잘 맞춰서 보내드릴 겁니다. 꽃송이는 랜덤이고요. 색깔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얼마냐? 개당 육천 원짜리예요. 가격은 콩분에 비해서 그렇게 싸지는 않은데, 근데 이거 만든 거에 비하면 수공비가 엄청나죠. 자, 근데 이것도 없어요. 어디에도 없습니다. 제가 요거를 싹 가지고 왔기 때문에 만들지는 않으신대요. 손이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거 진짜이지 <laughs> 정말 예쁘게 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 한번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개당 육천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매화예요. 매화. 매화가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만들어서 붙인 그런 화분이거든요. 상당히 예뻐요. 자, 색상은 이렇게 빨간 색깔이 있는가 하면, 그리고 노란 색깔이 있고 분홍 색깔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아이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조금은 들쭉날쭉합니다. 구 점 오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오 나와요. 자, 이 아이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요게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다 하십니다. 요 매화 만들어서 붙이기까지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아주 예쁘게 심으실 수 있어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자, 요런 거는 어디에, 어디에서도 못 보셨죠? 자, 토끼네에서 한번 만나보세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 상당히 많아요. <laughs> 자, 이렇게 색깔, 색깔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빨간 거 몇 개, 노란 거 몇 개, 분홍 거 몇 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오천 원짜리고요. 자, 요것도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풀떼기죠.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자, 자, 여기에 몰래에 올려놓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십일 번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물레도 아니고 찍은 것도 아니고, 자, 코일링 해서 다 늘려서 늘려서 만드, 만드는 그런 화분이라고. 그래서 백 퍼센트 다 수제, 백 퍼센트 다 수제입니다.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 자, 요거 천천히 물레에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일 번. 십일 번 꽃 갑니다. 자, 뒤태, 뒤태는 요렇게 민자입니다. 색상이 상당히 예쁘고 빈티지하고 앤틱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옆에 연결선까지 다 요 앞에만 꽃이 있는 게 아니고, 자, 옆에까지 쭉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예뻐요. 자, 요 아이가 십일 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예쁘면 얼른 캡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요 아이가 십일 번이었고요. 자, 십이 번. 와우. 십이 번 또 이렇게 예쁩니다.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뺑뺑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거의 뒤에까지 꽉 찼죠. 이만큼만 빈 공간이에요. 그리고 뒤 옆에 보시면 연결선까지 아주 꽉 찼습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는 뭐 비슷비슷합니다. 자, 사이즈가 이 아이는 십사 나오고요. 자, 높이는 높이 십구, 십사 곱하기 십사 상당히 사이즈 좋아요. 자, 이 아이가 십삼 번 되겠습니다. 십이 번 됩니다. 십이 번. 그 다음에 십삼 번 보시겠습니다. 십삼 번. 십삼 번은 요렇게 또 튤립 너무 예뻐요. 튤립이 요렇게 예쁩니다. 자, 보시면 뒤에까지 거의 꽉 찼어요. 그쵸? 뒤에 조금 남겨놓고 옆선까지 굉장히 꽉 찼습니다. 자, 여기에 직인이 또 이렇게 찍혀 있고요. 자, 사이즈는 뭐 볼 것도 없어요. 다 같습니다. 다 오, 조금의 오차는 있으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은 십삼 번 되겠습니다. 십삼 번. 십삼 번. 그 다음에 십사 번. 자, 십사 번.
와우. 십사 번은 또 이렇게 화사합니다. 요 꽃은 무슨 꽃일까요? 무궁화 꽃인가요? <laughs> 자, 너무너무 예쁜 풀떼기 분입니다. 어머, 이거는 거의 뒤까지 거의 다 넘어왔네. 그쵸? 자, 이렇게 옆에 연결선까지 꽉 찼습니다. 꽃이. 자, 이렇게 요 아이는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그 다음에 자, 십오 번. 십오 번. 이 아이도 튤립, 튤립, 튤립 두 개를 붙여놓으면 상당히 화사하겠네요. 자, 이렇게 돌아갑니다. 뒤에, 뒤에 아주 빈티지하고 상당히 예뻐요. 색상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거의 연결 부위까지 상당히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그 다음에 십육 번 보시겠습니다. 십육 번. 십육 번 이 아이는 무슨 꽃일까요? 자, 돌아갑니다. 자, 돌아가요. 자, 너무 예쁘다. 그쵸? 자, 사이즈는 안 재겠습니다. 사이즈는 안 재고, 자, 여기까지 화사합니다. 이 아이가 십육 번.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십칠 번. 자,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자, 금요일날 올려드린 거는 금방 나갔어요. 금방. 금방. 십 분도 안 돼서 거의 다 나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 아이가 십칠 번. 금요일날도 이 아이 한 번 더 보여드렸었죠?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 아이가 십칠 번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몇 개냐? 둘, 넷, 일곱 개. 일곱 개. 오늘은 일곱 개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있으니까 여기서 좋으신 거 있으시면, 어, 캡처하셔도 좋겠고요. 그리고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은 팔만 원짜리 제가 할인합니다. 칠만 원. 칠만 원에 드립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그, 저기, <laughs> 어, 굉장히 빈티지하고 앤티크한 화분 제가, 어, 몇 번 보여드렸죠? 자, 요거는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칠만 오천 원짜리 제가 칠만 원에 할인해 드릴 겁니다. 요 아이 사이즈 많이 제가 보여드려서 아실 겁니다. 자, 사이즈는요, 어, 이십, 이십이 점 오 나와요. 그리고 여기가 살짝 타원이라서, 타원이라서 여기는 이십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자, 높이는, 높이는, 어, 십칠 나옵니다. 자, 요거 제가 계속 칠만 오천 원에 보여드렸잖아요. 요 아이는 오천 원 할인해서 칠만 원에 갑니다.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려볼게요. 자, 아무 이상 없습니다. 빈티지하고 앤틱하죠. 상당히. 와우, 예쁩니다. 상당히 예뻐요. 자, 요런 기회에 요거 오천 원 할인해 드릴 때 요거 해보십시오. 인기 상당히 좋았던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 완전 대품입니다. 요렇게 대품이에요. 완전 대품 맞아요. 맞고요. 자, 요거 칠만 오천 원짜리인데 칠만 원에 드리는 거 맞고요. 자, 요게. 요거는 보라색 꽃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해바라기는, 해바라기는, 해바라기도 오천 원 할인해 드려야죠. 자, 해바라기도 같이 오천 원 할인해 드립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어, 이십일, 이십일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육 나와요. 십육. 자, 요거 해바라기, 요거 해바라기도 칠만 오천 원인데 요것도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없는 건 내보낼 때는 요렇게, <laughs> 요렇게 쿨하게 또 이렇게 합니다. 요거 아무 이상 없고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아주 앤틱하고 빈티지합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한 송이에 옆에 들핀 것까지 해서 이렇게. 요런 거는 상당히 크잖아요. 이런 데다가 한아름 심어서 관엽도 좋고 뭐, 어, 다육이도 좋고 카운터에 놓으시면 정말로 예쁠 듯 합니다. 카운터가 아니어도, 어, 베란다에 놓으셔도 예쁘고 어디가, 어디가 놓던 그 자리가 자리죠. 상당히 예쁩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십시오. 이것도 칠만 원에 갑니다. 이런 거 기회 한번 잡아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그 롱다리 화분이에요. 저한테 오면 요 아이는 롱다리입니다. 다른 데서는 뭐 코끼리 화분, 코끼리 다리라고 하기도 하는데 저한테 오면 저는 롱다리, <laughs> 롱다리입니다. 롱다리는 제가 붙인 거예요. 그냥 제가 부르기 좋게끔. 자, 요거는 이렇게 턱진 거 딱 두 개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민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턱진 거는 십삼 나오고요. 요 민자는 십이 나옵니다. 근데 안에 들어가면 통은 똑같아요. 여기만, 여기가 살짝 벌어져서 요것만 넓은 거 일 센티미터 넓은 거고, 여기 통은 같아서 안에 들어가면 통은 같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이십 나오죠. 요 아이는 십구 나와요. 살짝. 요 아이가 살짝 큽니다. 하지만 가격은 같아요. 가격은 만 육천 원짜리 오늘 요게 남은 게 있어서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에 한해서 없습니다. 이제 요거에 한해서 만 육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할인 들어갑니다. 자, 요런 거 한번 이렇게 할인해 드릴 때 들어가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요거 한번 필요하신 언니분 가져가십시오.
자, 지금부터는 토화분 몇 개 쭉 연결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자, 요 아이는, 요 아이 한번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각분이죠. 자, 사각. 겉에서 그 팔 나옵니다. 자, 여기도, 여기는 팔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는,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얼마겠습니까? <laughs> 얼마겠습니까? 자, 봅시다. 이 아이는 가격이 개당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 이 아이는 가격이 개당 만 이천 원짜리 보여드렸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토화분이에요. 자, 요번 아이도 토화분. 자, 배꼽. <laughs> 일명 배꼽이라 하더라고요. <laughs> 자, 사이즈는 이렇게 조금 찌그러져서 못난이, 못난이라기도 하기도 하고 배꼽이라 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자, 사이즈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위에가 찌그러졌으니까 여기는, 자, 여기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팔 나오네요. 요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것도 요거 가격이 만 삼천 원. 옆에 거 옆에 것도 가격은 같아요. 그래서 같이 보여드립니다. 자, 요 아이는 십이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어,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자, 요 아이도 가격은 같아서 같이 올려드립니다. 자, 좌측 거든 우측 거든 가격은 같습니다. 가격은 개당 만 삼천 원. 자, 좋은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토화분이죠. 토화분인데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아, 위에는 이렇게 구겨져 있어요. 위에는 구겨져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근데 상당히 멋집니다. 자, 사이즈는 여기는 팔 점 오 나와요. 그리고 자, 이렇게 돌려서 여기는 조금 좁아요. 팔 나옵니다. 근데 높이는, 높이는 조금 높습니다. 이렇게 구겨놔서 굉장히 멋스럽게. 자, 높이는 십오 나와요. 십오에서 십육 나옵니다. 이렇게 멋스럽습니다. 어떻게 잡아야 될까? 아우. 이렇게 위를, 위를 이렇게 구겨놨어요. 그래서 좀 멋스럽게 만들어 놓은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가격이 금액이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상당히 멋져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오므려 틀어서 가격이 이만 사천 원 붙어있죠? 자, 이렇게 요것도 한번 해보십시오. 목대에 있는 아이들 상당히 멋스러울 듯 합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까지가 토화분 보여드립니다. 자, 요 아이는 올릴 때마다 인기가 상당히 많았던 그 아이인데 요즘 제가 이 화분이 없어서 조금 뜸했죠. 자, 사이즈는 십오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도 십오 나와요.
이 아이가 원래 세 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오늘은 일단 요것도 한 가지 색상밖에 없어서 한 가지 색상 올려드립니다. 다음에 더 이제 물건이 더 들어오면 그때 세 가지 색상 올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가격이 만 팔천 원이죠. 가격 대비 사이즈가 너무 괜찮고 너무 이뻐서 올릴 때마다 인기가 상당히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것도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신발이에요. 신발. 신발. 어, 요 아이는 노란 꽃이 있죠. 요번에는 주홍 색깔까지 꽃이 들어왔습니다. 자, 사이즈 일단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어, 칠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이즈, 여기는 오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도 오 나옵니다. 자, 요거는 좋으신 색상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저는 흰 색깔이 너무 예뻐요. <laughs> 흰 색깔 너무 예뻐요. 자, 요거는 꽃을 이렇게 해도 되고, 어, 아니구나. 자, 이렇게나 저렇게나 꽃은 같습니다. 자, 하얀 꽃 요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여기 빨간 꽃 있습니다. 하얀 꽃 있습니다. 하얀 리본 있어요. 자, 요거는 사이즈는 모두 같고 가격도 모두 같아요. 그러니까 좋으신 거 꽃 색깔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한 짝이 육천 원인데 한 켤레에, 한 켤레에 만 이천 원. 한 켤레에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 있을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명품 중에 명품이죠. 정말이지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연잎을 화분에다 만들어서 이렇게 올릴 생각을 하셨을까? 정말이지 예술입니다. <laughs> 감탄이 저절로 나옵니다. 그리고 유약 처리 안 했습니다. 아이들한테 상당히 좋겠죠. 자, 사이즈는 십일 나와요. 십일. 그리고 높이는, 높이도 십일 나옵니다. 어, 높이는 높이 상당히 괜찮아요. 깊이가. 아이들이 뿌려낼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죠. 오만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제 없습니다. 다 나갔어요. 요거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사이즈는 팔 나옵니다. 팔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나와요. 이 아이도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신상이랍니다. 이 아이는 신상. 이렇게 연잎을 붙이고 연, 연꽃 몽오리가 쭉 올라오는 거 너무 예뻐요. 이렇게 놓으시고, 저번에도 제가 언급했지만 이런 연잎 같은 거는 차실에다가 아무거나 심어서 파라스름하게 예쁘게 단아하게 심어서 찻상 머리에 올려놓고 차 마시면 정말 예쁘겠죠. 그냥 환상입니다. <laughs> 자, 이거 한번 있을 때 해보십시오. 이 아이는 우측 거는 사만 육천 원, 좌측 거는 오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우측 거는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연잎, 요번 아이는 사각입니다. 사각. 자, 앞에 것이 조금 부담스러우셨다면 요런 것도 사각도 너무 예뻐요. 요렇게 아까 거는 그 입체적으로 붙어 있다면 요번 아이들은 연잎이 붙어 있는, 여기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입체적이지가 않고 그냥 여기 딱 붙어 있는 아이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어, 구 나옵니다. 구 나오고요. 여기는 여기도 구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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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나와요. 자, 요 아이가 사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조금 작은 아이가 있죠? 자, 작은 아이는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팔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정말이지? <laughs> 아주 단아하고 너무 이쁩니다. 자, 이렇게 있으니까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어요. 앞에 보여시, 보여드린 그거 큰, 큰 사이즈 오만, 오만 원짜리, 사만 육천 원짜리 하셔도 좋고, 요거 조금 사각, 사각 사만 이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짜리 요거 하셔도 좋겠고요. 있을, 요런 건 있을 때 한번 장만해 놓으시면 후회는 안 하실 듯 합니다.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명품, 제가 명품 화분이라고 극찬한 그 화분이죠. 자, 이렇게 큐빅이 블링블링하게 박혀져 있는 정말이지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는요, 십일 점 오, 십, 십일 점 십일, 어, 십일 점 팔 정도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 이 아이가 핑크 색깔입니다. 그리고 요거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인디핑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하늘 색깔, 파란 색깔이고요. 자, 요 아이도 인디핑크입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다 예쁩니다. 하나같이 모두 다 예뻐서 뭐 어느 게 예쁘다 그거 말은 못 드리겠고요. <laughs> 자, 이렇게 해놓으시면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어요. 다 예쁩니다. 이렇게 맞춰도 되겠고, 요거 인디핑크끼리 가셔도 되겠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양이분 롱분, 양이분 롱분 개당 삼만 원짜리 보여드립니다. 자, 양이분 롱분 개당 삼만 원짜리는 사이즈가 비슷비슷합니다. 자, 여기 겉에서 거 칠 점 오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팔, 어, 십팔 나옵니다. 열여덟 나와요. 이 아이가 십팔 번입니다. 열여덟 번. 자, 요렇게 예뻐요. 파란 꽃이 이제는 시원해 보이죠? 요 아이가 십구 번. 요렇게 예쁩니다. 십팔 번, 십구 번은 파란 꽃으로 제가 이렇게 같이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십구 번, 자, 이십 번.
이십 번도 상당히 예뻐요. 이십 번도 팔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십구 나오네요. 자, 비슷비슷하니까 이제는 사이즈는 안 재겠습니다. 스티커 번호하고 얼굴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 번, 이십일 번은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은 아우, 죄송합니다. 흔들렸어요. 자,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은 진사입니다. 진사인데 이렇게 예뻐요. 파란 것이 들어가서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리본에 파란 게 들어가서 이렇게. 자, 이십이 번, 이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이십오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은 또 이렇게 색깔을 언밸런스해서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밑에가 빵빵합니다. 하체가 빵빵하니 너무너무 꽃병처럼 예쁘고요. 그리고 이십사 번은 일자로 쭉 올라간 겁니다. 자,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개. 여덟 개 오늘은 냥이분, 어, 높은 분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모두 같아요. 가격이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 이 아이들은, 음, 올리는 대로 모두 다, 다 나가기 때문에 바로바로 요거는 주문을 주셔야만이 좋으신 거, 예쁘신 거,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요것도 빠른 주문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요즘에 요 키키 화분인가? 요 화분이 한참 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육 점 오 나와요. 그리고 위에가 살짝 타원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는 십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높이는, 높이는 십이 나오네요. 자, 이 아이는 팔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 다음 아이는 십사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일 나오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도 팔만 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즘 이 아이가 뜨는 화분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좀 앞서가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런 거는 한번 사 놓으시면은 깨지지 않는 한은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화분이니까, 어, 괜찮을 듯 해요. 자, 요것, 요것으로서 영상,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자, 오늘 편안한 이, 음, 휴일 잘 보내시고 내일 또 월요일 출근하셔야 되겠죠. 자, 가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